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 첫 번째 구독자님, 차량 구매 예산은 500만원, 뉴코란도 C 차량을 알아보고 계신데, 뉴코란도 C는 제가 알기로는 2015년형부터, 2015년식 말고 여기 보시면 15년형, 17년형, 14년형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여기서 2015년형부터 제가 알기로는 변속기가 아이신 6단으로 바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해선 이 모델 이후로 보시는 게 맞고요. 그 전 변속기는 아무래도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예전에 카이런, 뭐 액티언 스포츠 이런 거 타시던 제 지인분들도 변속기 때문에 폐차장으로 보냈던 그러한 기억 때문에 별로 좋게는 남아있지 않고요. 아무튼 뉴코란도를 보고 계시고 출퇴근 전용 15,000에서 2만 킬로까지 월 유지비는 25에서 30만원, 선호 디자인 SUV 16년식 이후 15만 킬로 이하, 선호 옵션은 일반적으로 보셨는데 오늘 예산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키로수나 연식은 살짝 상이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두 번째 구독자님도 예산은 500만원, 나들이 및 출퇴근, 토탈 유지비는 30만원, 경차나 세단, 아싸 경차, 선호 옵션은 기본적인 안전 옵션, 엔진 미션, 내구성 좋은 차량, 고질병 없는 차량, 가솔린 가스로 보셨지만 차값이 차값인지라 고장 없는 차는 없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60대, 이제 환갑이 지난 가격대이기 때문에 뭐가 안 아플 수는 없어요. 아파도 어느 정도 아프고 끝나냐 이 말이지. 솔직히 요 정도 예산이면 10년 훌쩍 넘은 차량들인데 전 차주가 어떻게 굴렸냐 이게 더 중요한 시점이라 보이고요. 물론 막 BMW M5 이렇게 엔진 수명이 딱 7만 킬로, 8만 킬로 정해져 있는 차량들은 확답을 드릴 수 있으나 일반적인 보급형 차량들은 전 차주가 어떻게 탔냐 이게 조금 더 중요한 순간 같습니다. 첫 번째는 뉴코란도 2015년식 16년형, 키로수는 14만 킬로짜리, 차값은 490만 원인데 본넷 교환이 한 개 있습니다. 앞으로 꽈당해서 여기 이렇게 막 구겨져 버리면 교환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차주가 어우 제발 살려주세요, 판금 해주세요 이러면 판금이 들어갈 수 있는 범위도 있지만 어지간해서는 보험사에서 이런 차량들은 그냥 교환해 버리세요 이렇게 말을 하기 때문에 본넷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마세라티 그 그란투리스모 차량이 엊그제 들어왔는데 본넷이 얼마인지 아세요? 맞춰보세요. 본넷이 내가 기가 막혀갖고 진짜 19,000파운드입니다. 19,000파운드. 얼마죠? 19,000파운드 하면 한 3,800만원, 900만원 정도 되네요. 세상에 본넷 한 개가 3,900만원, 거의 4,000만원을 하고 있다. 정신 나간 차죠. 이런 거야말로 좀 쓸데없이 비싸게 책정해서 부속가 팔아먹으려는 쉐보레 콜로라도, 트래버스 이런 애들도 어우 저건 좀 하고 등을 돌릴 만한 그 정도의 가격인데 진짜 쓰잘데기 없는 부품값을 가지고 있다.
다시 돌아오니까 좀 밋밋하게 생겼네. 여러분이 아시는 그 옛날 코란도부터 뷰티풀 코란도 직전까지 나왔던 거의 디자인이 바뀌지 않은 그 차량 맞고요. 제 기억 속엔 늘 설명드리는 부분이지만 뭔가 고장났을 때 부속이 항상 없어서, 아니 차가 모양도 안 바꾸고 그렇게 오래 팔았는데 부속이 안 나와? 이러한 기억이 제일 먼저 있습니다. 근데 또 요 정도 가격대에서 SUV 보려면 선택지가 마땅치 않죠. 그렇다고 연식 좀 있는 키로수 있는 트랙스, 소형 SUV 이런 거 말고 또 얼마 전에 알아봤던 산타페 CM, 그건 좀 오래된 것 같고, 아무튼 좀 500만원이란 가격을 생각했을 때 괜찮은 SUV는 찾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도 보시면 한 20년 전 쌍용차 인테리어 그대로 가져가고 있는데 단색 계기판 클러스터, 쌍용차는 참 재밌는 게 주차를 했을 때 타이어가 정렬이 됐는지 이런 식으로 보여주죠. 그리고 하이 글로시 및 크롬 소재, 나머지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으며 그래도 인조가죽 시트, 트위터 스피커, 생각보다는 괜찮은 내장재 컨디션. 이제 요렇게 진주색 차량들 있죠. 요건 흰색이 아니라 진주색이죠. 진주색 차량들 재도색이 들어가면 색상이 아무래도 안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기존 도장면 안 그래도 노리끼리해 사람으로 치면 햇빛 많이 받은 상사님, 원사님 그런 피부를 갖고 있는데 여기에 컬러 코드를 새롭게 해서 칠해버리면 이 친구도 노리끼리 하기 전까지는 색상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맞춰서 칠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조색이라든지 해서 뿌려버리면 당장은 맞는데 시간 지나면 여기는 더 노랗게 뿌렸죠. 시간 지나면 더 노래집니다. 그래서 색상 차이 왜 이렇게 나나요? 하면 문을 딱 열어서 여길 보여드려요. 여기랑 여기랑 색상 차이 나죠? 이쪽은 햇빛을 받아서 바란 겁니다. 원하시면 이 바란 컬러대로 칠해드릴 수 있으나 바란 컬러대로 칠하면 나중에 더 노랗게 됩니다. 그래도 원하시면 그렇게, 아니면 그냥 컬러 코드대로 뿌리고 나중에 광택 한번 하시고 시간 지나면 얼추 맞을 겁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흰색, 쥐색, 은색 이런 친구들은 재도색이 들어가면 색상이 맞기가 어렵다. 감안을 해야 된다. 그리고 세월의 풍파를 많이 맞은 이런 스티어링, 그래도 후방 카메라는 있고 열선도 있고 알루미늄 페달도 있고 실내등도 있고 레인 센서도 있고, 쌍용 차량들이 은근 레인 센서를 좀 후하게 잘 넣어주죠. 그리고 한 21평 구축 아파트 같은 공간성, 요즘으로 치면 트레일블레이저 XM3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 것 같은 거의 준중형 SUV라고 보는 게 맞죠. 고러한 코란도 C인데 권장드리지 않는 분들은 나는 기변을 자주 해 하시는 경우에는 이미 차값이 많이 다운이 돼서 더 떨어질 값도 없고 내가 한두 달 좀 시간 가지면서 당근마켓에 슬슬 팔겠다 하시는 분들은 감가라는 게 거의 없이 내가 490 주고 사왔어. 취등록세 갖고 올 때 소모품 모시기 모시기 해서 한 600 들어갔어. 한 1, 2년 타다가 450에 던져. 이러한 그림이 그려지는 코란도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비용적인 손해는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디젤 친구기 때문에 웬만해선 장거리 주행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해주시는 분이 건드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주행을 해보면 아무래도 차가 짤뚱하기 때문에 요철을 만날 때 고속에서 안정감이 많이 떨어집니다. 안정감 안 떨어지는데요, 저 코란도 C 타는데요 하신다면 다른 차량을 타보시면 그 부분이 확 드러나는 부분이죠. 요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차급이 있기 때문에 그 천장 자체는 이러한 보급형 차량에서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적당한 덩치, 적당한 가속감, 그냥 무난한 그런 감으로 타는 거지 좋은 차를 타려고 타는 게 아니잖아요. 500만 원인데 엔진 변속기 그렇게까지 큰 문제 없어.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옵션이 없긴 하지만 그냥 내가 기존에도 옵션이 없던 차량을 탔다면 눈 감고 넘어가 줄만 해. 디자인도 옛날 차긴 한데 그냥 막 개성이 넘치진 않잖아요. 요 다음에 뷰티풀 코란도는 어우 쉣 소리가 나올 수도 있는 파트가 있는데 얘는 그냥 쌍용 SUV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끼아토 경차를 외치면서 들어간 넥스트 스파크인데 얘는 17년식에 9만 킬로, 차값은 520만원짜리 상위 등급이었던 LTZ에 디자인 패키지 정도만 빠진 차량 같습니다. 디자인 패키지가 들어가면 눈매가 좀 더 부리부리해지고 둥그스름한 친구에서 좀 더 각이 선 이러한 차량으로 바뀐다고 보시면 되는데, 디자인 패키지 원하시는 분들은 비용이 몇십만 원 늘어나긴 하지만 구매하실 때 챙겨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엥? 스파크 수리비 비싼 거 아니야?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모든 자동차는 그냥 신차 가액에 비례를 합니다. 하물며 XM3 르노코리아 차니까 수리비 비싼 거 아니야? 해서 제가 엊그제 부품을 다 두드려 봤습니다. 본넷, 휀다, 헤드램프, 뭐 기타 파이프, stabilizer, 뭐 쇼바 부품값 다 내봤는데 아반떼랑 그렇게 큰 차이 없습니다. 약간 그런 선입견이 있어서 그렇지 어쨌든 신차가액이 비슷비슷한 친구들은 부속가액도 거기서 거깁니다. 배 타고 들어오는 쉐보레 친구들 빼고 얘도 뭐 헤드램프 요거 벌브형으로 들어가는 거는 11만원이었나? 아반떼 CN7이 40만원인가 그랬죠. 그리고 이 차량은 본넷, 문짝 교환이 있는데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경차 친구들은 살짝 구부러지면 그냥 교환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사에서 판금하지 말고 교환을 해버리세요. 그게 더 싸니까 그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경차들 성능 기록부 보시면 죄다 교환 찍혀있는 거라고 근래에 많이 말씀드렸고요. 타보시면 완전 시티카 느낌이 제대로입니다. 운전을 해보시면 내가 자동차를 타고 있다 이런 느낌보단 뚜껑 달린 PCX를 타고 있구나. 이제 이 친구가 PCX입니다. 여러분들 도로에 배달하시는 분들 한 10분 중에 5분은 이 PCX라는 스쿠터를 타고 계십니다. 자동차로 치면 LF 소나타 그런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또 많은 게 NMAX라고 똑같이 일본 스쿠터긴 한데 얘도 잘 팔리긴 하지만 소나타보다는 살짝 덜 팔리는 느낌. 방금 걔가 한 7대 팔리면 얘는 3, 4대 팔리고 그 정도 수준이라 보시면 되고, 또 도로에서 방금 그 두 친구들 말고 그 다음으로 많이 보이는 게 이 포르자라는 스쿠터입니다. 얘는 그랜저 IG라 보시면 돼요.
방금 그 친구들보다 배기량도 높고 옵션도 많고 성능도 좋고 고러한 스쿠터라 보시면 되는데, 이 말을 갑자기 왜 하냐? 그냥 <laughs> 생각이 나갖고. 제가 PCX도 타봤고 지금은 고급 커브라는 거 타고 있고 예전에 가와사키 닌자 650 그 친구도 타봤었는데 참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 맞다, 스쿠터랑 오토바이 차이는 오토바이는 변속이 들어가야 되죠. 하지만 스쿠터는 그냥 땡기면 쭉 나가는 게 스쿠터다. 변속을 해야 되면 오토바이, 그냥 땡기면 나가는 건 스쿠터다. 스쿠터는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하지만 오토바이는 이렇게, 물론 모든 게 다 이렇게 F차나 R차처럼 좀 뽀샤시하게 타는 것만 오토바이는 아니긴 한데, 제가 지금 타는 게 요 C125라는 고급 슈퍼커브라는 오토바이인데 요건 또 아까처럼 부리부리하게 안 생겼죠. 요것도 수동 변속이라서 결국에는 오토바이로 들어간다. 이제 이런 오토바이 친구들은 일종 보통 면허가 있으시면 125까지는 2종 소용 없이 운전 가능하시고, 방금 이런 친구들처럼 배기량이 그 이상으로 넘어가는 친구들은 2종 소형을 꼭 따셔야 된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스쿠터는 2종 보통만 있어도 운전할 수 있고, 반대로 스쿠터인데 배기량이 높은 이런 포르자 같은 친구들은 2종 소형이 또 있어야 된다. 그런 식으로 그냥 지나가는 오토바이 봤을 때 아, 저거는 수건도둑이 말한 포르자구나, 저거는 MX구나, PCX구나, 그냥 그런 재미가 있잖아요, 살다 보면. 아무튼 스쿠터의 천장을 입혀놓은 고러한 스파크로 느껴지는데, 옵션 구성은 그래도 전방 충돌 경고 및 보여줄 건 보여주는 단색 계기판 클러스터, 스마트키 1개, 늘 설명드리는 부분이지만 요거 시간 지나면 싹 벗겨집니다. 벗겨지기 전에 키 케이스 해주시면 좋고, 컵홀더가 너무 밑에 있어서 길게 빼는 연장형 있죠. 그런 거 안 쓰면 쓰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시트가 엄청 작아갖고 수건도둑같이 덩치가 작은 남성들도 불편함을 느낄 정도. 근데 로니 콜먼, 막 서장훈 그러신 분들이 탑승하시면 진짜 운전하기 어려울 정도일 것 같다. 그리고 운전석의 시트 높이를 조절할 수 있으며 약간 하이 글로시 장식, 후측방 경보도 보이고요. 2열은 그냥 1열에 성인 남성이 타면 2열은 못 쓴다 보시면 되고, 2열 눕혀서 짐 간단히 싣고 그 정도 차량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세컨 카 아니면 조수석 뒤에 카시트 받고 2인승으로 타겠다, 그러한 정도. 핸들도 열선 가죽이 들어가긴 했는데 만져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우레탄이야 가죽이야 싶을 정도로 가죽 흉내만 낸, 그래도 크루즈 컨트롤은 있고 내비게이션이 갖추어져 있긴 한데 거의 그냥 스마트폰 내비 보시는 게 맞으며, 수동 에어컨, 후방 카메라, 시티 드라이브는 뭐 그렇게까지 큰 의미 없습니다. 시내 주행할 때 좀 더 효율 좋으라고 만들어 놓은 기능인데 그렇게까지 효율이 있는지 모르겠고요. 열선 버튼은 그 파킹 브레이크 하단에 있는데 1단이라도 들어간 게 어디야. 그리고 선 바이저의 거울, 조명은 없죠?
이 차량은 LTZ 등급의 차량이라서 그나마 요 정도 들어가 있으며 밑등급 친구들은 옵션이라고 말하기도 뭐할 정도로 처참한 구성이 들어가기 때문에 스파크는 LTZ 혹은 프리미어 등급, 프리미어 등급은 LTZ가 이름이 프리미어로 바뀐 것이다. 갖고 오시면 얘도 그냥 변속기 오일, CVT, 무단 변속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25,000km, 30,000km에 한 번은 보셔야 됩니다. 고장 빈도가 그렇게까지 잦은 친구는 아닌데 고장이 났을 때 머리가 아파지는 부분이 있기에 무조건 변속기 오일은 25,000에서 30,000km 사이에 봐주시는 게 좋은데, 스파크 타는 양반들 변속기 오일 제때 바꾸는 꼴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변속기 얼마였더라? 이거 270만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현대기아차들 8단 변속기가 한 430만원이었나 480만원이었나, 6단 변속기가 한 380만원 했던 것 같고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다. 이런 부속들도 스파크, 쉐보레 딱지 치고는 다 상식 안에서 끝나기 때문에 나는 시내 위주의 출퇴근, 주행거리가 많지 않고 우리 가구에 경차가 한 대 있어 이러면 카드별로 혜택이 조금 조금씩 다르긴 한데 리터당 250원부터 댓글 보니까 막 400원씩 되시는 분들도 있고, 아무튼 연비는 운용해 보시면 대략 리터당 12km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경차 카드로 리터당 몇백 원씩 보정을 받으니까 실연비는 리터당 14km, 15km 거의 아반떼 정도의 기름값이 나온다. 물론 자동차세가 너무나도 저렴하고 부속대도 아반떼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총 유지비 자체에선 아반떼보다 덜 들어가긴 할 것 같습니다. 자동차세 자체도 요 정도 연식 아반떼 그래도 20만원 전후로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몇만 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딱 고지서 받았을 때 끼야토 할 수 있는, 자동차세 너무나도 저렴해. 근데 차 살 때도 자동차가 재산이라고 느끼는 부분 보유하고 있으면 세금이 날라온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론 15년식의 14만 킬로짜리 뉴코란도 C 변속기 개선이 된 모델을 봤고요. 고속주행 꽤 있으시고 적당히 짐을 실어야 된다. 그리고 약간의 패밀리카 기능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뉴코란도 C로, 주로 혼자 타면서 시티카, 단거리 출퇴근, 유지비를 비약적으로 줄여야 돼 하시는 분들은 스파크 쪽으로 가시면 만족스럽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핸들 가운데 힌트가 있네. 옛날 차량이네. 근데 껍데기만 바꿔서 얼마 전까지도 팔았네. 난이도는 별 5개, 반개.